Two pips. Good pay for two ten. Two sides, four to five.
자, 여기서, 아, 이러면 안 되는데.
Here's the over five.
자, 팔. 까비, 풍랑주 여기까지.
Congratulations to the winner.
예, 잘 먹었습니다. 네, 잘 먹었고요.
Good betting from the
어, 맛있다. 자, 다시 천천히 한번 가보자. <clears throat> 아, 배불러, 배불러. 어. 야, 구연승이면 배부르지.
twenty-five Five available.
배부르지.
Looking for
자, 플레이어 편하게, 편하게. 사 좋아해. 어, 나 사 좋아해.
Six sides forty ten. Three is for five for bet.
야, 투 사이즈 하나 뺐다잉? 사 뺐다, 거기다가. 거기다 사 뺐어. 뭐야, 설마 팔은 아닐 거 아니야. 어! 야, 이게 팔이 나와?
That's the wager once again. Over forty
자, 이 방에서 백만 원 먹었으니까 잠깐 바람 한번 피자고.
Play the top over one hundred
어, 좀 야무진 언니 없나? 막 그런 거 있잖아요. 막 엄청 막 섹시하거나 아니면 귀염둥이거나. 어디 없나? 내 사랑?
Now we're for bet.
어, 내 사랑 어디 없나? 아, 분명 찾아보면 있을 텐데. 아, 관우님 화이팅 감사합니다.
I am.
어디 내 여자친구 없나? 분명 있을 텐데. 어디다 꼼쳐놓은 거야, 여자친구. 이건 뭐죠? 풍성한 골든 바카라가 뭐죠? 정통적인 바카라의 전자 버전. 라이트닝 바카라. 아, 라이트닝 바카라, 번개 바카라에서 살짝 뭐, 잠깐 구경만 살짝 할까? 이, 음, 이런 거야? 일단 좀 구경 좀 한두 턴만 구경 한번만 할게요. 이거 뭐 골든 대박 바카라라는데, 아, 풍성한, 풍성하다는데 얼마나 풍성한 건 볼까? 아, 나 이거 뱅커줄 한 번만 탈게요. 뭐야, 뭐 자꾸 뭐 빨려 들어가. <laughs> 뭐 용돈 주는 것 같은데. 자, 이거 한 번만 맛만 한번 보자. 얼마나 풍성하길래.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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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야, 뭐 빛난다. 어이, 어이, 어이.
육. 육 대 육? 육 타이? 야, 이러면 내 이만 원은, 내 수수료는. 아, 근데 이거 재밌어 보이기도 하고. 뱅커, 플레이어, 플레이어. 자, 다시 한번 배, 뱅커 배팅 한번 할게요. 아니, 언니가